네, 안녕하세요. 케이올입니다. 지금 노랫소리 들릴 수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고요. 어, 오늘 만들 것은 짜장면 만들 건데, 어, 제가 이거 만든다 했었잖아요. 그래서 만들었는데, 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해봤어요. <laughs> 만들어 봤는데, 어, 뭐야. 죄송합니다. 아씨. 응? 죄송합니다. 됐다. 이렇게 만들었는데, 이거, 이게 떡볶이잖아요. 떡볶이가, 어, 저번 거보다 색깔, 굳으니까 색깔도 좀 잘 나왔어요. 보세요. 얘가 너무 진하죠. 얘가 연하고. 얘, 그래서 얘는 엄청나게 매운 떡볶이하고 얘는 안 매운 떡볶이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라면사리 들어가야 되는데 라면사리 못 만들었어요. 만드는 법을 몰라서 인터넷 찾아봐야 돼요. 유튜브. 네. 이건 탕수육이고요. 잘 됐네요. 그래서 오늘은 짜장면 만들어 볼 겁니다. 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필요한 준비물은 짜장면을 담을 그릇, 뭐하지? 아, 요, 요걸로 할게요. 그리고 면사리, 짜장면, 짜장면이 조금 굵잖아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갈 양을 조금 굵은 그걸로 해줘. 짬뽕도 할 거예요. 면, 이렇게 두 개의 물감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. 콩토핑 있어야 되네요. 어, 드디어 오랜만에 콩토핑을 쓰게 되었어요. 완두콩 토핑. 오랜만에 쓴다. 여기 한 개만 올릴게요. 이렇게. 옥수수도 필요한데 옥수수 안 넣을게요. 여기 여기 요것도 넣고 고기 <laughs> 이 넣을게요. 네, 이렇게 넣겠고요. 참 소소하네요.
잠시만요. 간지러. 목이 물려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. 음, 토핑은 여기 안에 넣을게요. 왜냐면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면 빼고 다 넣을 거예요. <laughs> 종이판, 이쑤시개, 음, 거치대 아마 월요일부터 찍을 수, 일요일부터, 아, 토요일인가? 아, 토요일부터 할 수 있을 거예요. 거치대가 그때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레진 짜주겠습니다. 이만큼? 홍보를 해야 되는데. <gasps> 너무 많나? <laughs> 제가 그랬죠. 양을 잘 못 맞춘다고. 엄마야. 그 저 있잖아요. 그거 사고 싶은데 없네요. 파는 곳이 없어요, 구미에. 짜는 물풀 사고 싶은데 양방용 물풀 구미에 없어요. 아, 슬퍼. 음, 검정색이 좀 물감 같지가 않네.
제일 먼저 검정색 조금만 넣어주세요. 아니, 색이 안 나오네. 구, 굳어요, 검정색은? 아닌가? 네이버에 쳐봐야겠다. 아크릴 물감. 검정색이라. 어, 초콜릿. 음, 저 그 몰드 뜨고 싶은데 못 뜨겠어요. 뜨는 법을 몰라요. 그릇 몰드. 레진이나 물풀로. 근데 물풀은 쫄지 않나요? 쫄죠? 그쵸? 보세요. 이게 이상해. 또 떡볶이 만들 때 그, 그때처럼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? <laughs> 그때 진짜 웃겼어요. 잠시만요. 이거 너무 연해. 이거 짧게. 어, 이거 새 거네? 한 번도 안 쓴 새 거. 이제야 썼어. 안 돼. 오, 됐어. 너무 연하죠? 연하면 짜장면이 아니야. 오, 됐다. 이 색을 원했어요. 근데 아, 맞네? <laughs> 여기다가 갈색 좀만 더 섞어줄게요. 너무 진하면 또 안 되니까. 좋아. 오늘은 잘 돼가고 있어. 아, 숙제 안 했네. 학원 숙제 안 했어요. 학원 가야 되는데. 됐다. 이렇게 됐고요. 토핑 섞어줄게요. 완두콩은 빼고 섞어줄게요.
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면을 넣고 어, 여기 평평한 곳으로 넣어야 돼요. 면은. 어, 넣어줄게요. 음. 이거 토핑 먼저 빼고, 라면도 안 만들었는데 우동도 안 만들었어. 근데 제가 만든 미니어처는 거의 크던데요. 보시면 제 거 진짜 커요. 허허이. 잠시만요. 망했어. 안 돼. 안 된다고. 절대 안 돼. 이제 넣어줄게요. 면 빠질 것 같아. 오, 오, 오. 간짜장 될 것 같아. 헐. 저의 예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 면이 빠졌어요. 어머, 면이 보여야죠. 그쵸? 근데 저는 면이 안 보이네요. 꽉 맞았어. 딱, 오, 이렇게 해줄게요. 오, 잠시만요. <gasps> 망했어. 물티슈 어디냐. 네, 저는 물티슈를 가져오지 않고 물 묻은 티슈를 갖고 왔습니다. 물티슈가 찾아보네. 찾아봐도 없네요. 엄마가 어디다 놓으셨지? 요렇게 해줄게요. 면 보이게? 어, 면 보인다. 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역시 나는 천재야. 네. 이렇게 해서 짜장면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